이제 본격적으로 실시간 종목 상담 들어갈 텐데요. 다시 한번 투자보감 참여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자 1899-9738, 1899-9738번으로 궁금하신 종목명, 매수가 비중 알려주시면 저희가 낱낱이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담, 문자 상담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대폰 번호 뒷자리 4853님의 문자입니다. 마르스 전문가님 시청 잘하고 있습니다. 프로스테믹스 9,800원 30% 계속 떨어지다 오늘 큰 폭으로 하락. 어떻게 해야 할지요? 라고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오늘 뭐 시장이 좋지 않아서 떨어진 건지 아니면 추세를 이탈한 건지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
지금 프로스테믹스 같은 경우에 실제 제약바이오 종목이라고 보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을 유지해주는 종목들이 바로 IT 반도체라 말씀드렸고요. 시장을 끌어올리는 주체가 제약바이오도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게 지금 만약에 제약바이오가 시장을 끌어올리는 와중에 IT 반도체 빠졌다 그러면 어느 정도 보합권인지 마감됐을 텐데 제약바이오는 지금 오히려 빠지거나 아니면 보합 부근이고요. IT 반도체가 오늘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됐어요? 오늘 완전히 급락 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프로스테믹스도 과거에 뭐 줄기세포 관련주 흔히 아시겠지만 세포 간 전달 물질이죠. 바로 엑소좀을 통해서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 프로스테믹스였다 볼 수 있겠는데 최근에 차바이오텍 실제 관리 종목 지정되면서 하한가 갔습니다. 한미약품 폐암시장 올리타 만들다가 실제 아시겠지만 임상 중단했습니다. 네이처셀 줄기세포 치료제 만드는 기업이 800% 올라갔는데 뭐예요? 주가 조작으로 압수수색 당했습니다. 지금 제약바이오 시장에 이슈가 좋은 게 하나도 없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올라가기 힘들다는 거예요. 차트를 보겠습니다. 프로스테믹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얘기했어요. 저점에서 급등이 나와주고 상승이 나와주는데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갔어요. 근데 중요한 거, 이 거래량보다 더 강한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올라갔는데 어디서 많이 봤습니다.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헤드앤숄더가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겠구나. 지금 다시 한번 더 큰 산을 올라갈 만한 힘은 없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프로스테믹스는 물론 시장 영향이 있어가지고 더 큰 급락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뭐예요? 전량 홀딩하기에는 조금 불안하다. 그래서 우리 반절은 매도를 치고요. 반절은 조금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시장에서 종목이 빠지더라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남북기업 좀 갈아타시고 이 종목은 반절만 손절가 잡는 다음 6,850원 잡으시면서 반절 홀딩하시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스테믹스 우선 반은 매도를 하시고 남은 물량을 가지고 손절가 6,850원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라 말씀하셨습니다.